안녕하십니까. 지구의 날을 맞이하여 생태문명 저자 이창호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람은 문명의 산물입니다. 보다 나은 내일을 꿈꾸기 위하여 끊임없이 문명을 개발하고 발전시켜 왔습니다. 21세기 현대 문명은 과학기술 발달로 인하여 인공위성을 만들어 우주를 정복하고 그 우주 속에서 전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여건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21세기는 줄기세포를 배양하여 인간을 복제할 정도로 고도화된 기술들로 무척 많이 발전해 왔던 것이죠. 그러나 21세기를 맞는 인류는 스스로 개발한 최첨단 과학기술 때문에 혹시 공멸할지 모른다라고 하는 사실도 우리는 여겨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핵무기에 대한 두려움보다도 환경오염으로 인한 생태 파괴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 인류는 문명의 대전환점에서 새로운 생태 문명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의 문명은 과학산업 중심으로 문명을 정리한다면 지금 우리가 펼쳐지고 있는 새로운 문명은 생태 문명 중심주의라고 감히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생태 문명의 핵심은 바로 인간과 자연의 조화로운 삶을 이야기하고 생명적 공동체의 삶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생태 문명의 본질은 모든 생명과 더불어 함께 잘 살아가는 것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이 시대를 필요한 것은 결국 지속 가능한 생태 문명을 위한 기후위기, 환경 생태계 파괴 등을 극복하고 자연과 사람이 조화롭게 공존하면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구촌에 휘감고 있는 기후변화는 폭염과 이상기온 현상이 지속되며 탄소 중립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국내 기후변화는 상당히 많은 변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2050까지 탄소 제로베이스를 만든다는 나라들도 있으며 2060까지 탄소 중립을 근 50% 이하 줄이겠다고 하는 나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생태 문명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기후변화의 생태적 불평등을 야기한 산업 문명의 사상적 기반에서 인간 중심주의를 돌아보고 다시금 생태환경, 국가, 우주, 지구를 하나로 자연 생태계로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양성과 자립성, 순환성, 완정성을 부합하고 사람과 자연이 조화롭게 이루며 공생할 수 있는 터전이 바로 미래 세대를 남겨줄 위대한 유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 2년 전 코로나 바이러스 창궐로 인하여 전 세계가 팬데믹 가운데서 기존 낡은 문명은 이미 유효하지 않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산업문명을 통해 인간의 기술 발전과 물질적 성취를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근본적으로 잘못된 전제에서 잘못된 다분히 이기적인 역사들이 이어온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지구 환경에 나타난 사태를 볼 때에 우리 인간에게 무한정 아낌없이 퍼서는 하수분도 아니며 또한 인간만이 사용할 수 있는 소유물도 전유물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생태환경 보호는 결국 생태환경 개선이라고 하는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함께 동참하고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역사를 살펴보면 생태가 흥하면 문명이 흥하고 생태가 쇠하면 문명이 쇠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또한 인간이 생태를 만든 문제이고 인간이 해결할 수 있는 생태 문명 건설을 바로 여러분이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생태 문명의 컨벤션으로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인류 생태 문명 건설과 인류 운명 공동체를 만드는데 여러분과 함께 지구의 날을 맞이하여 실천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미래 지구의 생명 생태문명 저자 겸 탄소 중립 문화대사 이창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再见。